십 년 전 남자 배우들이랑 오늘날 남자 배우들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 것 같으세요? 십 년 전 남자 배우들에 비해서 오늘날 남자 배우들이 잃어버린 어떤 감정이 있어요. 바로 분노예요. 요즘 남자 배우들은요, 화가 없어요. 빡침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배우에게 분노는요, 위험한 감정이 아니에요. 연료예요. 어떤 연료냐면요, 연기를 더 잘하고 싶은 분노, 나를 무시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분노, 가난, 결핍, 실패에 대한 분노, 세상에 나를 증명하고 싶은 분노, 배우의 추진력이자 동력이 돼요. 이걸 남한테 휘두르면 화가 되고 악이 되지만 나의 꿈을 향해 태웠으면요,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 이십 대 남자 배우들 특징이 너무 쉽게 포기한다는 거예요. 그 분노의 씨앗을 꺼내서 나의 성공의 연료로 쓰라는 거예요. 제가 웬만한 배우들의 인터뷰를 다 봐요. 다 보는데 성공한 수많은 배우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다 보니까 남자 배우들한테서 똑같은 걸 발견했어요. 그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있는 분노를 동력화한다는 거였어요. 여러분은 왜 치열하지 못해요? 가난하지 않아서? 부모님이 건강하셔서? 큰 결핍이 없어서? 그럼 또 질문해 볼게요. 정말 상황이 이렇게 바닥까지만 가야지 그때서야 움직일 거예요? 여러분, 분노를 삼키지 마세요. 분노를 삼키면 슬픔이 돼요. 그리고 그 슬픔은 동력이 안 돼요. 사람을 멈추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안에 있는 분노를 꺼내서 남을 공격하는 데 쓰지 말고 나를 움직이는 힘으로 바꾸세요. 연기를 잘하고 싶은 분노, 성공하고 싶은 분노, 가족한테 인정받고 싶은 분노, 친구들 앞에서 떳떳해지고 싶은 그 분노, 어떤 거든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 감정에 솔직해지세요.